스마트폰의 보급화로 인해 전국 십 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매일매일 온라인에 접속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십 대들의 소셜미디어 사용 성향을 짚어봤습니다. 김하늘 기자입니다.
퓨 리서치 센터의 조사 결과 열세 살에서 열일곱 살 사이의 십 대 청소년 중 구십이 퍼센트가 매일 온라인에 접속한다고 답했고 이 중 이십사 퍼센트는 끊임없이 온라인에 접속한다고 밝혔습니다. 오십육 퍼센트는 하루에도 몇 번씩 온라인에 접속한다고 답했고 십이 퍼센트는 하루에 한 번, 육 퍼센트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온라인에 접속한다고 응답했습니다. 온라인 접속 횟수는 스마트폰 소지 여부에 비례합니다. 전국 십 대의 사분의 삼 이상이 스마트폰을 소지하고 있으며 삼십 퍼센트는 투지폰을 갖고 있고 십이 퍼센트는 휴대전화가 아예 없다고 답했습니다. 십 대들이 온라인상에서 가장 많이 찾는 웹사이트는 소셜미디어 네트워크, 즉 에스엔에스로 응답자의 사십일 퍼센트가 페이스북을 가장 자주 찾는다고 답했습니다. 인스타그램이 이십 퍼센트, 스냅챗이 십일 퍼센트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. 두 개 이상의 에스엔에스를 사용한다는 십 대들이 칠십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이십이 퍼센트는 한 가지만 사용한다고 답했습니다. 스마트폰의 보급화로 십 대들이 대화를 주고받는 방법도 변했습니다. 스마트폰을 소지한 십 대들 중 구십 퍼센트는 하루에 서른 개 이상의 문자를 주고받고 있고 칠십삼 퍼센트는 일반 텍스트가 아닌 키크나 왓츠앱 등 대화 앱을 통해 문자를 주고받고 있습니다. 성별로는 남자 청소년들은 페이스북, 여자 청소년들은 인스타그램과 텀블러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전반적인 소셜미디어상의 활동을 보면 여자 청소년들의 활동이 월등히 활발했고 남자 청소년들은 에스엔에스보다는 비디오 게임을 즐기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연령대별로는 열다섯 살에서 열일곱 살 사이의 청소년들은 페이스북, 스냅챗, 트위터 순으로 열세 살에서 열네 살 사이의 청소년들은 인스타그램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. 가구 소득별로도 차이가 있었습니다. 연가구 소득 오만 달러 이하인 청소년들은 절반 정도인 사십구 퍼센트가 페이스북을 사용하고 있고 연소득 칠만 오천 달러 이상 가구는 스냅챗, 그 이상 소득을 버는 가구의 청소년들은 트위터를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퓨 리서치 센터의 이번 조사는 전국의 열세 살에서 열일곱 살 사이의 천육십 명을 상대로 지난해 구월과 시월 그리고 올해 이월과 삼월 사이에 이루어졌습니다. la18primenews 김하늘입니다.